여러분 안녕하세요. 일 분 후입니다. 간만에 뵙습니다. 이 사진 보셨죠? 왼쪽은 아디다스 모델 촬영한 카라 델레바인입니다. 그런데 오른쪽은 누구지? 오른쪽은 제가 만든 사람입니다. 아니, 왼쪽은 카라 델레바인인데 오른쪽도 아디다스 모델이라고? 웃기죠? 근데 이거 그냥 밈이 아닙니다. 지금 AI 이미지 기술이 얼마나 미친 속도로 발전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상징이에요. 구글의 나노 바나나 에이아이가 등장하면서요. 포토샵 같은 툴들 진짜 위기예요. 그냥 장난이 아니라 어도비의 주가까지 흔들리는 상황이라고요. 일단 나노 바나나는 우리가 잘 아는 구글 이미지 생성 인공지능입니다. 작고 빠르고 스마트폰에서도 돌아간다. 그래서 나노 바나나는 그냥 웃기라고 넣은 듯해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이 기술의 속도와 성능이에요. 지금까지는 이미지 생성하려면 컴퓨터에 그래픽 카드 달고 몇 분 기다리고 그랬잖아요. 지금은 홈페이지 들어가서 내가 원하는 이미지에 대한 명령어 프롬프트 치면 끝입니다. 이게 구글, 메타, 챗지피티가 지금 경쟁하는 핵심입니다. 자, 그럼 포토샵 이야기를 좀 해봅시다. 어도비 우리 다 알죠? 디자이너들 성지 같은 존재였는데 최근 주가가 떨어지는 추세예요. 왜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미지 생성 기술을 이제 누구나 쓸 수 있게 됐거든요. 디자이너가 아니어도 그냥 멋진 운동화 포스터 만들어줘 하고 에이아이한테 말하면 알아서 해줘요. 그것도 진짜 잘. 어도비가 지피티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에 밀리기 시작한 거예요. 어도비도 파이어플라이 있습니다만 사람들이 이미 더 빠르고 더 쉬운 걸 쓰걸 선호하기 때문에 경쟁에 밀리고 있는 상황이죠. 나노바나나가 만들어낸 경제 파장을 한번 봅시다. 여기서부터 진짜 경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기술이 그냥 툴 하나 바뀐 게 아니고요. 산업 구조를 바꿔요. 첫 번째, 콘텐츠 제작 비용 미친 듯이 절감됩니다. 예전엔 썸네일 하나 만들려면 디자이너 섭외하고 수정하고 시간 걸렸잖아요. 이제는 유튜버 혼자서 에이아이로 일 분이면 끝. 프리랜서 디자이너 시장에 타격 갈 수밖에요. 두 번째, 새로운 직업이 생깁니다. AI 이미지 프롬프트 전문가 이런 거요. 어떤 키워드를 넣어야 가장 예쁜 이미지가 나오는지 연구하는 사람들이에요. 앞으로 이런 직업들 진짜 많아질 겁니다. 세 번째, 글로벌 마케팅 자동화. 오뚜기 카라 델레바인 이게 딱 예시예요. 키읔키읔. 한국 브랜드인데 외국 모델의 포스터 스타일이 해외 감성? 에이아이가 로컬 감성 맞춰서 이미지 만들어주는 시대가 온 거예요. 스톡 이미지 이제 누가 사요? 예전엔 블로그 하나 써도 이미지 사야 했는데 이제 그냥 에이아이가 만들어주니까 그 시장도 흔들리고 있어요. 여기서 브랜드 이야기 잠깐 해볼게요. 이미지 에이아이가 너무 강력해지면서 브랜드들 머리 아픕니다. 누가 만든 이미지인지 모른 채 유통되는 경우도 많고 브랜드 로고가 학습되어서 엉뚱한 데 쓰이기도 해요. 예를 들어 제가 만든 AI 모델을 아디다스의 스포츠 모델인 줄 알았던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알고 보니 에이아이가 만든 거예요. 키키우. 이게 웃기면서도 무서운 거예요.
에이아이가 브랜드 이미지를 만들고 바꾸고 망칠 수도 있다는 거죠. 나노바나나 에이아이 열한 가지 활용법을 잘 활용하는 방법을 소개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미친 기술을 어디에 쓸 수 있을까요? 제가 따라하기 쉽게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나노바나나 에이아이 이렇게 열한 가지로 활용됩니다. 크롬을 켜고 구글 스튜디오에 접속합니다. 구글에 들어가서 이미지 에프엑스 검색합니다. 구글 랩을 클릭하여 들어갑니다. 구글 랩에서 이미지 에프엑스 클릭합니다. 클릭 후에 원하는 모델을 검색해야 됩니다. 저는 이십 대 여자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지 에프엑스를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명령어 프롬프트를 칩니다. 이십 대 여자 이미지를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조금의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기다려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명령어를 치고 기다리는 시간이 있다는 것을 잘 생각해서 만드셔야 됩니다. 로딩 중입니다. 기다려봅시다. 사진이 잘 나왔네요. 그러면 이제 이 사진을 가지고 다시 초기 화면으로 갑니다. 그 다음 Whisk 클릭하여 들어갑니다. 미리 만들어둔 이십 대 모델 사진을 피사체라고 적힌 곳에 넣습니다. 아까 이미지 에프엑스에서 만든 사진을 업로드하였다면 그 다음은 내가 원하는 사진을 구상한 게 있습니다. 저는 인터넷에서 화보 사진들을 검색하였습니다. 두 번째 빈칸 장면에 내가 원하는 포즈를 취하고 있는 다른 모델 사진을 넣습니다. 이제 저는 이 두 가지 사진을 조합해 보려고 합니다. 두 가지 이미지를 섞어서 새로운 인공지능 이미지 모델을 만들 것입니다. 기다려봅시다. 멋지게 이십 대 여성의 모델 사진이 나왔네요. 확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이러한 사진들로 할 수 있는 것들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쇼핑몰 제품 사진 제작, 광고 배너 에스엔에스 이미지, 패션 화보 가상 모델, 웹툰 웹소설 삽화 제작, 게임 캐릭터 시안, 실시간 사진 필터, 메타버스 코디 제작, 브이알 환경 배경 이미지, 자동 포스터 디자인, 브랜드 이미지 rebranding. 진짜 무궁무진하죠? 여러분도 이 중에 하나쯤은 바로 써먹을 수 있을 거예요. 에이아이가 그냥 그림 잘 그리는 애에서 경제와 산업을 바꾸는 플레이어가 됐다는 겁니다. 구글의 나노바나나 웃기게 생겼지만 앞으로 여러분의 일, 돈, 콘텐츠까지 다 건드릴 수 있어요. 포토샵이 무너지고 디자이너가 새로 태어나고 브랜드가 에이아이로 만들어지는 세상. 미래의 생존 기술로 봐야 하는 이유입니다. 에이아이로 이미지 제작하는 법에 대해서 배우고 싶은 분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누르고 댓글에 궁금하신 부분들 적으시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툴 비교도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보아요. Adiós.